안녕하세요.
샛별
구슬입니다.
반가워요.
오랜만이군요.
진짜 오랜만이네요. 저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
기억나시나요?
<laughs> 여러분, 소, 소녀주의보TV 일 화 기억나시나요? 구슬이가 그렇게 울면서 외쳤던 떡볶이. <laughs> 그 떡볶이입니다.
떡볶이!
<laughs>
떡볶이에요.
드디어 먹네요.
드디어 먹어요. 아, 뜨거.
뜨거워? <laughs>
너무 매운데 냄새가? 신전 떡볶이 매운맛으로 일단 일 인분씩 시켰고요. 자, 튀김은 샛별양이 소개해주세요.
네, 튀김은요, 어묵튀김이랑 그리고 치킨링, 그리고 치즈, 치즈튀김?
치즈 스틱!
아, 치즈 스틱.
치즈 스틱은 뭐야?
<laughs> 치즈 스틱.
근데 신전 떡볶이에 원래 유명한 게 신전 김밥이랑, 아 맞아, 저희 김밥도 시켰어요.
맞아.
김밥이랑 컵밥.
컵밥.
근데 사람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. 치킨링? 진짜 모르시더라고요.
어.
그거 진짜 맛있거든요.
어, 나 여기 치킨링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제가 <coughs> 오늘 샛별이한테 소개했죠.
사실 오늘 엽떡을 먹을까 신전을 먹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.
둘 다 좋아하기 때문에.
맞아.
전 원래 떡볶이 입덕은 조스 떡볶이로 입덕을 했어요. 조스도 맵거든요. 그래서 점점 이제 매운 걸 더 찾다가 신전을 좋아했다가 엽떡도 좋아했다가 결론은 다 좋아해요.
응.
컵밥. 이거는 참치 샐러드 컵밥이에요.
자, 이제 빨리 먹어봅시다.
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네.
난 치즈 스틱부터 먹어볼래.
맞아. 늘어나는데 이게
다 굳은 것 같아.
음, 굳으면 안 돼. 튀김은 떡볶이 소스에 묻혀서 먹는 거예요.
굳었어.
날파리 잡느라 좀 오래 걸려가지고.
음.
맛있어.
음.
신전 떡볶이는요, 떡볶이 세 개를 놓고 한꺼번에 먹어야 돼요. 이렇게 놓고 먹는 거야. 근데 이렇게 한 번도 안 먹어봤지.
역시 먹을 줄 아네.
이렇게 먹는 거야. 대박. 딱 맛있어.
야, 좀 매운데?
매워.
안 매울 줄 알았는데?
저희 소주보TV 시즌 원 때랑 많이 달라졌는데
맞아요.
뭐가 달라졌지?
일단 계절이 바뀌었죠.
아니, 그때 추워가지고 롱패딩 입고 막 난로! 난로 앞에서 쬐가지고
맞아, 맞아. 지금은 여름이라서 벌레도 날아다니고.
날파리와 함께 떡볶이도 먹고. 그때는 또 데뷔를 안 했었고 그때 연습생 그 관찰 카메라 하는 줄 알고. 근데 어느덧 데뷔도 했고 또 뭐가 달라졌지? 너 머리.
저 머리도 잘랐어요.
맞아. 그리고 힐링스쿨이라는 걸 하고 있는데
맞아요.
음, 학교 다니면서 저희가 무료 공연을 하고 있거든요. 시험에 힘들고 지친 학생들을 위해 저희가 힐링해주러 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학교 다니면서 학생들 만나면서 즐겁게 공연하면서 또 선물을 받았어요.
<laughs> 컵 자랑.
서울외국어 고등학교에서 주신 거거든요. 진짜 이뻐요.
응.
너 어디 떡볶이 제일 좋아해?
난 지금 신전. 신전이 제일 좋아. 너는?
나는 <laughs> 떡볶이 안 좋아. 가져왔는데 매운 거. 그래서 삼 대, 내가 뽑은 삼 대가 있는데 신전이랑 엽떡이랑 죠스. 맵지 너?
좀 매운 것 같아.
내가 매운 걸 좋아하지 잘 먹지 못하거든요.
맞아. 매운 거 하니까 그거 생각난다. 불닭.
어. 맞아요.
나 불닭볶음면도 여러 개 있잖아.
맞아. 새로 나왔어요.
맞아. 나 그거 먹어보고 싶어. 카레 맛.
나 먹었어. 나 먹었어.
어때, 어때?
그냥 근데 확실히 카레는 좀 매운맛이 덜해.
음.
근데 맛있어.
난 치즈맛 불닭볶음면이 제일 좋아.
근데 난 아, 그, 그것도 조금 매운맛이 덜해. 그렇지 않아? 치즈 때문에? 없어집니다. 여고생들은 이 많은 걸 다 먹을 수 있어요.
맞아요.
치마 자꾸 풀으면서.
<laughs> 맞아, 맞아.
풀러.
주말 불러야지.
<laughs> 죽겠다.
<laughs> 매워.
다 먹었어. 진짜 이걸 다 먹어.
와, 안 매워?
저 이제 다음 주에는 지성이 언니 관련해서 무슨 일을 벌일 건데 기대해주세요.
기대해주세요. <laughs>
그냥 끝! 끝! 다 먹었다.
잘 먹었습니다. 배 터질 것 같아.
우와. 단추 하나 플러스.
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외쳤던 <laughs> 그렇게 먹고 싶었던 떡볶이
드디어 먹었다.
드디어 먹었는데요. 너무 맛있었어요.
저희 다음 주부터 다시 소녀주의보TV 시즌 투가 다시 시작합니다. 기대해 주실 거죠?
기대해주세요.
많이 봐주실 거죠?
<laughs> 많이 봐주세요.
그럼 만나요.
안녕.
바이. 어.
야, 이거 방금
야, 나랑 눈 마주쳤어.
나도 눈 마주쳤어.
그럼 안녕.
이거 이거 찍힌 거 아니야?